Nice.
와?
레이나 처치.
뭐야, 해석이 뭐야?
걸렸고.
이거 줄 돼? 미드다 이거.
mid 하나, mid 하나.
Mid 하나 더 주지. Nice. 야, mid 스팟.
중이야. 찾아. 경계봇이 처치됐어. 변수.
둘 다 빠졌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Nice. 올라왔다, 올라왔다.
스파이크 설치.
Nice. 어, 둘 다, 둘 다 main. 둘 다 main.
하나 쪽이다.
확인했어.
적군이 한 명
Nice.
좀 쓸까?
설치되었습니다.
평 날려봐.
아이씨.
아프다.
나온 것만. Nice.
야, 사이트 안에, 사이트 안에.
레이나 처치.
아,
잡으러 가라, 잡으러 가.
무결점 플레이.
Nice.
경계봇
A에 둘, A에 둘. Mid 밀자 이거.
파괴됐어.
찍을게.
어, 티켓 찍어봐. 어, 거기 Nice.
그냥 거기 떠났다.
맞다. Nice.
피망, 피망.
야, 둘 다, 둘 다.